따라라라라라라라. 큰일 났네. 나 늪지대 못하는데. 근데 두 명이 랭크 19라고 잘 못한다고 그랬는데. 자, 이 맵은 무조건 거기 가야 돼. 큰 집이 가야 돼. 큰 집. 큰 집 밖에서 할 수 있는 공간이 없는 것 같아. 살인마 할 때, 개인적으로 되게 편했어. 일단 기본적으로 밝으니까. 밝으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편했어. 어디 있는 거야? 여기서 띵거리는데? 나 불토템인지 아닌지만 체크를 할게. 너무 이상한 짓 하니? 어제도 살인마 할 때 확실히 편하게 했어. 요것도. 덕분에. 아, 정말.
행복한 진실님 추천생.
추천 감사합니다.
행복한 진실님 추천생.
행복한 진실님 추천 감사합니다. 더 조금 그냥 가버렸는데? 나의 포스가 무서웠나? 4만원 환생이다. 너무 잘할 것 같아. 후레쉬까지 들고 있어. 대체 못 잡겠는데? 이래 도망갔나? <laughs> 행복한 진실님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스몰 게임은 제가 요즘 살인마 퍽 중에서 헥스 퍽, 주술 퍽이 좀 약간 대세인 것 같더라고요. 저도 어제 껴보니까는 너무 좋아가지고 재밌고 일단 그래서 살인마들이 좀 많이 끼는 것 같아서 한번 껴봤어요. 그리고 요즘 또 덫구가 픽률이 제일 높거든요. 살인마들 중에서 25%가 덫구래요. 평균을 내면은. 그래서 덫도 볼 수 있고 떼링하면은 아 저기 덫 있구나 하고 이제 도망갈 수도 있고 또 막상 다른 거 낄 게 없어요 개인적으로. 여기 판자가 없지? 판자가 하나도 없네. 뭐 뛰어넘겠지? 하나 있구나. 이렇게 않고 뒤를 돌아보면 되나? 올라왔다 올라왔다. 저 부수 가겠다. 그렇지. 잘가 잘가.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. 오케이 오케이. 옳지. 잘가.
혹시 살인마 하시면은 그거 엔비디아 제어판에 게임 화면 밝기 조절하는 거 있거든요. 그래서 살짝 올려놓고 하시면은 확실히 게임하기 편해요. 그냥 이제 하는 것보다 확실히 밝게 올려놓으면은 약간 자기한테 어드밴티지가 좀 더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이제
상추바사상님 추천 생님.
쌍추바사사님 추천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닉네임이 되게 웃기네. 쌍추바사사.
상추바사상님 추천 생님.
<laughs> 쌍추바사사 감사합니다. 그래서 화면 살짝 밝게 해놓고 게임하면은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약간 중독된 것 같아요. 한번 밝게 해놓으니까는 어둡게 하고 나면 이제 못하겠어. 너무 어두워서 못하겠어. 약간 그런 팁 아닌 팁? 이 맵이 이제 그나마 생존 잘 되는 데인데, 이 맵이 이제 요거를 잘 이용해야 되거든요. 이렇게 넘고, 살인마도 요걸 넘거나 여기로 내려오거나, 이렇게 또 한 바퀴 삥 돌아서, 근데 요거 지금 덫 있는 것 같은데 여기? 오케이. 자, 이러려고 이제 스몰 게임 합니다. 행복한 지신님. <laughs> 이렇게 한 바퀴 쭉 돌고, 또 창문 하나 넘는데 되게 오래 걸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삥 넘고, 혹시 불안하다 그럼 이제 옆에 여기 이제 판자로 가고, 판자로 돌아오네? 그럼 이제 여기로 또 뛰어버려. 근데 여기 창문은 좀 별로 안 좋은 게, 여기로 넘으면은 살인마가 이렇게 걸어오면은 이제 경직 때문에 바로 걸리거든요. 제가 이렇게 뛰어서 경직 당하는 시간 동안 살인마 그냥 옆에서 뛰었네? 그냥 여기서 톡 때려버리거든요. 그래서 저 창문 안 잡고 아까 알려주신 이제 그 반대쪽 창문을 잘 이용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요 맵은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솔직히 이 지형 지물이 되게 넓어 보이긴 하는데 되게 개인적으로 별로인 것 같아요. 잘 못 도망가겠어 저기서. 보통 어딨지 어딨지 찾으면 뒤에서 뒤통수 때리던데. 저기 있다. 저거를 못하게 하려고. 잘 가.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? 여기 있네. 아씨, 걸렸다. 걸렸다.
여기서 어떻게 도망가야 될까요? 여기서 대체 여기서 어떻게 도망가야지 잘 도망갔다고 소문이 날까? 일단 한 대 피하고, 오케이. 방금 좀 쩔었다, 인정? 방금 좀 잘 뛰었다. 와, 방금 진짜 살기 힘들었는데 되게 잘 도망갔다. 헤헤헤. 떨어지기 직전이라서 차징샷 쓰겠지? 깎아버리기. 야, 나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저기 더 간다. 배 뒤에 간다. 올라오는 거니? 됐어. 또 바로 덫 제거하러 가야지. 오케이. 덫 3개나 해체했어. 슬슬 이제 화날 때가 됐는데. 약간 포스가 한 방 있는 포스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쵸? 한 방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아. 그냥 이제 무난한 애, 근데 불안하다 이런데. 발전기 있니? 이 큰 맵에서 왜 이렇게 심장소리가 자주 들리지나? 작은 집 안에 있나? 떠리리리. 아, 좋아요. 와, 야, nea 환생한 거 봐. 숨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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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었어. 발자국을 남기긴 했지만 숨었어, 일단. 아, 하필 열고 있다. 여는데. 한 방 없다, 한 방 없다, 한 방 없다. 여기 계속 도나 본데, 여기? 못 찾았다, 못 찾았다.
그렇지, 잘한다. 뭐 못 연 것 같은데 아직? <laughs> 까까까까. 얘 입문만 지키네. 마무리는 내가. <laughs> 캐비넷 아저씨. <laughs> 캐비넷을 적극적으로 이용해야 돼. 때리고 싶지, 때리고 싶지, 때리고 싶지, 때리고 싶지, 때리고 싶지, 때리고 싶지? 나갈게. <laughs> 근데 난 살인마 캐비넷에 들어가는 소리 못 듣겠더라고, 개인적으로. 그래가지고 그냥 캐비넷 자주 이용하는데 또 잘 하시는 분들은 바로 찾더라고.